응? 일로와 가자 이제 아리 찌지 만지지 마 그만 일어나 아리 치카야. 하리 고기 꼈다며. 치카. 아기 치카야. 하리 이빨에 고기 꼈잖아. 해야 돼. 하리 이해봐. 해야 돼. 이해 고기 엄청 많이 꼈어. 아야안 아, 닦을 거야? 치카 안에아 거기 고기 꼈어? 아야 이해 이해봐. 이해 고기 꼈잖아. 엄마랑 고기 뺄까 우리야 고기 음. 고기. 야, 고기 다미 야, 고기 다 치크하면 고기 빠지는데 치크할까? 어. 그래. 고기 이이이 치리야. 치리야. 응? 치리야, 치리야 아, 너뭐거워 뭐. 자. 그걸 봐봐. 하리야, 우유 쏟는다, 우유 쏟는다. 우유 맛있다요 우유 맛있다요 우유 주세요? 와, 하리 우유 진짜 잘 먹는다.